요즘처럼 인생이 이렇게 회의적이었던 적도 없는 것 같아요. 저는 경기도에 살고 있는 삼십 대 후반 남성이고 결혼해서 이제 돌 되어가는 아이가 있습니다. 아내와 그리고 장모님과 함께 지냈고요. 직장 동료들은 이런 내용만 간단히 설명해도 벌써부터 힘들겠다고 말하더군요. 고부 갈등도 그렇지만 장서 갈등도 요즘 부쩍 많은 현실이니까요. 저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별반 다르지 않은 실제로도 힘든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많이 참고 누르며 살아왔는데 더 이상 버티기가 힘드네요. 저와 아내는 이 년 정도 연애를 했고 결혼 후 육 개월쯤 지나서 임신하게 되었어요. 이때 정말 너무너무 기뻤고 양가 어른들에게 알리면서 우리끼리 조촐히 자축 파티를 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후 아내의 임신 기간은 결코 평탄치 않게 흘러갔어요. 저도 제가 임신하는 게 아니다 보니 백 퍼센트 다 공감해 줄 수가 없어서 답답한 부분도 있었답니다. 오빠, 나 너무 입덧이 심하고 힘들어. 임신 두 번은 못하겠다. 정말 먹고 싶은 것도 못 먹고 약도 못 먹고. 하, 이게 뭐야. 실제로 아내는 제가 냉장고 문만 열어도 거의 기어가듯 화장실에 가서 토를 했고 온갖 냄새가 다 역하게 느껴지는지 엄청나게 고생했어요. 급기야는 나중에 막달로 치닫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입덧을 하는 거예요. 저도 직장 생활을 해야 하니 종일 아내한테 붙어있을 수도 없고 이때 아내가 결국 제안을 해오더군요. 아무래도 나 엄마를 불러야 할 것 같아. 나 이러다가 갑자기 무슨 일이라도 생기게 되면 오빠가 당장 데리러도 못 오잖아. 안 그래도 엄마가 엄청 걱정하고 있거든? 나 출근할 때까지만 잠깐 집에 있어달라고 하면 안 될까? 아, 지금 한 달 정도 남았고 진통도 언제 올지 모르고, 그리고 우리 엄마 운전도 하니까 급하면 병원까지 나 태워줄 수도 있고 말이야. 오빠 생각은 어때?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 저도 무척 걱정이 많던 터라 장모님이 와주신다면 그저 감사할 따름이었어요. 이처럼 장모님의 존재가 저희 부부에게 있어 꼭 필요한 상태였기에 모시게 되었는데 이후 저는 이 선택에 대해 두고두고 가슴치며 허벅지를 찔러가면서 후회하게 되었습니다. 분명 저도 적극 찬성할 정도로 필요한 내용이었는데도 말이에요. 왜 그렇게 상황이 어쩜 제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 걸까요? 장모님이 오셔서 아내를 돌봐주시고 신경 써주시는 건 안심이 되었지만 꽤 많은 것들에 대해 요구사항이 있으시더라고요. 자네도 힘들지? 밖에서 일하고 들어오면 힘들 거야. 그런데 우리 미경이 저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조리원 좀 제대로 알아봐주게. 요즘 엄마들 보니까 돈 좀 내고서라도 비싼 데 가려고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 지가 몇 군데 알아봤다고 하던데 저기에 우리 집 쪽에도 괜찮은 곳이 있어.
자네는 남자라 모르겠지만 여자들은 산후조리 진짜 잘해야 돼. 그래야 자네가 안 힘들어. 물론 저도 산후조리원에 대해서 예상 계획은 어느 정도 세우고 있었어요. 그리고 도우미분을 써서 집에서 같이 돌보는 것도 한 달 정도로 생각해왔고요. 그런데 아내와 장모님이 새로이 알아봤다며 또 다른 곳을 권하는데 글쎄 가격대가 만만치 않은 거예요. 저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정도 생각했는데 이걸 훌쩍 넘더라고요. 도우미분 지원도 따로 안 되기 때문에 그땐 그때대로 돈을 또 써야 하고 집 대출에 있어서도 저는 자유롭지 않았어요. 아니 당분간 한동안은 계속 계속 무거운 짐이 지워질 예정이었고요. 그런데 훌쩍 저런 큰 돈을 지불하기 어려웠죠. 제 표정을 보신 장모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더군요. 이런데 돈 아끼면 안 되는 거야. 자네 여자들이 임신해서 애 낳기까지 얼마나 고생하는지 아나? 더군다나 쟤는 막달까지 이 고생을 저렇게 죽어라 하고 있잖아. 저거 절대 흔하게 하는 거 아니다. 이래서 남자들도 임신해봐야 된다니까. 이때부터 말씀이 좀 거슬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내가 고생하는 거야 저도 같이 붙어있으면서 봤는데 모를 리가 없고 그걸 가볍게 여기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 부부의 재정은 한정되어 있으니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 멈칫하고 고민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장모님은 제가 망설였다는 것 하나만으로 계속 서운하다고 하시더군요. 게다가 뒤에서 아내까지 원망 섞인 표정으로 저를 보고 있는 걸 보니 새삼 막 되게 허전하고 혼자가 된 느낌이 들었어요. 아내도 고생하고 있지만 아내와 아기 모두를 위해서 나도 돈을 벌고 노력하고 있는데 왜 내 노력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건지 좀 허무하더군요. 아무튼 어른이 말씀하시는 거고 저도 우리 가족에게 있어 중대사이니 더 이상 말이 길어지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알겠다고 승낙했고 곧장 계약을 했어요. 이후에 아내는 자연분만으로 고생스럽게 아기를 낳았고 조리원에 있다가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 아내의 분만 예정일 기준으로 저도 휴가를 몰아서 썼기 때문에 함께 있었고 장모님과 함께 왔다 갔다 하면서 상황을 보았고요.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는 도우미분도 함께 고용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나마 아내도 좀 쉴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상하게 제가 생각한 것과는 좀 다르게 상황이 가는 거예요. 도우미분도 있겠다. 거기에도 적지 않은 돈을 들였으니 장모님은 얼마 안 계시다 가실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닌 거예요. 저기 오빠, 엄마 나 때문에 한동안 있어주기로 했어. 내 상태 봐서 몇 달만 더 있다 가신대. 미리 말 안 해서 미안해. 전에 엄마랑 대강 얘기했었거든. 나 회복될 때까지만 엄마가 나 옆에서 케어해준다고 말이야. 오빠가 좀 이해해줘.
이쯤 되니 저도 장모님께서 거주하는 기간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 솔직히 부담스러웠어요. 예전에 아무렇지 않게 잠옷바람으로 거실에 있었는데 이젠 그럴 수도 없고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하거나 간식을 먹고 야식을 시켜 먹는 것도 괜스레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저의 이런 생활 패턴을 썩 마음에 안 들어 하셨거든요. 자네 그런 것만 먹으면 건강 나빠져. 그러니까 자꾸 살만 찌는 게 아닌가. 애 아빠가 돼가지고 오래오래 자식이랑 같이 살 생각을 해야지. 요즘 젊은 사람들도 암 많이 걸려요. 어? 하여간에 한국인들은 맵고 짜고 기름진 것들을 많이 먹어대고 그러니 암 환자들이 많지. 자네 그런 상황 되면 우리 미경이는 혼자 어떻게 애 키우고 살라고 그러나? 장모님의 말이 저를 걱정하셔서 하는 말이라는 건 알겠는데 딱 들었을 때 기분이 썩 좋지 않은 화법을 쓰셨어요. 다 맞는 말인 건 아는데 어쩐지 늘 개운치 않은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 와중에 저희 식구들도 아기를 엄청 보고 싶어 하셨어요. 아버지와 어머니 모두 무척 보고 싶어 하셨고 누나도 자기에게 있어 첫 조카이니 무척 그러했고요. 그래서 아내에게 이런 말을 꺼냈는데 그때 돌아온 대답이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어? 어머님이랑 아버님이랑 형님도 오신다고? 어, 기다려봐. 엄마한테 물어볼게. 저는 왜 이 대답이 서럽게 느껴지는 걸까요? 우리 집에 우리 부모님을 모시는 건데 왜 장모님 허락을 받아야 하는 건가요? 막말로 이 당시 도우미 분이 거의 아이 케어를 하고 계셨고 장모님은 정말로 아내만 봐주실 뿐이었어요. 딱히 저희 가족이 온다고 해서 문제될 게 없는데 말이에요. 저도 순간적으로 기분이 나빠져서 아내에게 물었어요. 왜 장모님한테 여쭤봐야 돼? 아들 집에 오신다는데 사돈한테 허락을 받을 이유가 있으신 거야? 그러자 이때 아내도 뭔가 예민해진 건지 저한테 확 짜증을 내더라고요. 아니, 왜 말을 그렇게 받아들여? 엄마가 집에 간 것도 아니고 일단 여기서 우리랑 살고 있잖아. 그럼 엄마도 사돈 어른이 왔다 갔다 하는 거 불편할 수도 있으니 어디 가 있으라고 하려던 거야. 어머님 아버님도 아들 집에 왔는데 우리 엄마가 떡하니 지키고 있으면 불편할 거잖아. 편하게 보시게 하려고 그런 건데 오빠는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이렇게 말을 하니 저도 할 말이 없어진 데다가 이때 도우미분이 출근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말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나름 저 역시 장모님과 길어지는 생활에 있어 쌓인 게 있었는지 이런 일정을 장모님으로부터 컨펌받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저희 가족과 일정을 조율을 했고 아내에게 말을 했어요. 우리 가족들은 이십일일 오전 아니면 이십사일 저녁 시간대밖에 못 오신대. 자기가 장모님이랑 얘기해보던지 하고 그때 시간 안 되신다고 해도 뭐 어때? 우리 부모님은 불편할 거 하나도 없으시다고 그냥 아기만 잠깐 보고 가신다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그랬더니 아내는 이전의 싸움을 의식했는지 뭔가 억누르는 듯 했지만 여전히 표정이 안 좋은 거예요. 오빠, 약간 이렇게 통보식으로 말하는 거 좀 별로다. 우리 엄마 보고 알아서 맞추라는 거야? 엄마 보고 그 시간에 나가 있으라고? 이야기가 이렇게 되니 저도 격양된 목소리로 말할 수밖에 없더군요. 미경아, 너야말로 얘기를 왜 그렇게 받아들여? 나는 처음부터 우리 가족 올 때 장모님 어디 가 계시라는 얘기 안 했어. 네가 그렇게 정한 거잖아. 그리고 누나나 부모님 모두 다 각자 일하고 있으니까 시간 맞추기도 어렵고 아주 잠깐 다녀가려고 시간을 여럿이 잡은 건데 그거 하나도 눈치를 봐야 돼? 우리 가족들이 무슨 맨날 드나들기를 해, 뭘 해. 아기 임신한 이후에 처음으로 신혼집에 모시는 건데 그거 하나도 맞춰드리기 힘들어? 이때 저는 흥분해서 줄줄줄 말하고 있는데 그 순간 문을 탁 열고 장모님이 나오시더군요. 그러더니 대뜸 저에게 한마디를 하시는데 진짜 뚜껑이 확 열리더라고요. 자네, 내가 들으려고 들은 게 아니라 안에서 들리니까 들은 건데 내가 이 집에 있는 게 불만인가? 아니, 그래. 사돈이 우리 현우 보려고 여기 오시는 거 좋다 이거야. 누가 뭐라 그랬어? 그런데 같이 살고 있는 사람들이랑 약속을 다 맞춰보고 조율을 해서 와야지. 그래야 나도 마지않은 체면이 살지 않겠어? 그걸 가다가 이제 아기 낳고 몸도 힘들어하는 아내한테 그런 식으로 따지는 게 어디 있나? 자네 미경이 고생하는 건 보이지도 않아? 이러면서 또 막달까지 입덧하고 고생한 우리 딸 어쩌고 하면서 그 레퍼토리를 늘어놓으시는데 정말 머리가 어지럽더라고요. 결국 더 뭐라고 하겠어요. 깨갱하고 네네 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 부모님 일정이 이러하니 맞춰주십사 부탁을 드렸어요. 끝내 못마땅한 장모님과 아내의 얼굴은 아직도 생각할 때마다 분통이 터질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가족들이 집에 왔고 아기 선물에 과일에 아내 용돈까지 준비해서 오셨더라고요. 그날 오셔서 정말 한 삼십 분 정도만 있다가 가셨는데도 아내는 여전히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아마 저와 다투듯 결정된 일정이라 그런지 자기도 불만이 많았겠지만 저는 그런 태도는 별로거든요. 부부의 일은 부부끼리 일인 거지 그걸 어른들이 오신 자리에서까지 끌고 올 필요가 있나요? 게다가 우리 부모님도 눈치를 보셨어요.
영훈아, 현우 엄마 뭐 기분 안 좋은 일 있냐? 표정이 영 힘들어 보이네. 애기 낳고 많이 힘든가 보다. 그치, 예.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진짜 화가 머리끝까지 나더라고요. 그래도 저 역시 부모님을 너무 오랜만에 뵙는 자리라서 쓸데없이 말을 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가족들을 집에 태워다 드리고 들어와 보니 장모님과 아내는 누워서 티비나 보고 있고 도우미분이 아기 케어해서 재우고 계시는데 왠지 모를 짜증이 나더라고요. 일단 그냥 참고 넘어가고 가뜩이나 이 일도 제게 꽤 두터운 앙금으로 남았는데 더 인내심을 테스트하는 일이 일어났어요. 결과적으로 저는 그 인내심을 다루는데 실패했고요. 바로 시골에 계신 할머니, 어릴 적 부모님이 바쁘실 때 저와 누나를 돌봐주신 할머니가 다녀가시겠다고 하셨거든요. 본가 자체가 여유가 있지 않은 편이고 할머니도 늘상 고생만 많이 하고 사시던 분이라 저는 늘 애틋한 마음이 있었어요. 어릴 때 매일 해주시던 계란밥이며 오뎅볶음 등 우리 남매에게 할머니는 늘 찡한 존재였거든요. 그런데 그런 할머니가 전화를 해오셨더라고요. 영훈아, 할미가 영훈이네 가도 되냐? 우리 영훈이 애기 보고 싶다. 할미가 돌반지라도 지어주고 싶어서 돈 들고 간다. 아마 모레쯤 갈 거야. 가도 되겠어? 저는 이때 할머니 말 한마디에 한마디가 다 가슴을 울려서 너무 찡했어요. 돈도 없으실 거고 기초수급자로 생활 중이실 텐데 보나마나 그 돈 조금씩 나누고 절약하고 모으고 하셨을 게 뻔했거든요. 저희 어릴 때 봐주실 때도 그렇게 아끼고 쪼개 쓰던 분이었으니까요. 그런 할머니가 시간 내어 버스 타고 또 타고 하며 여기까지 올라오신다니 제가 모셔올 수도 없는 상황이라 그게 너무 죄송했어요. 그래서 얼른 알겠다고 전화를 끊고 약간 마음이 걸리긴 했지만 아내에게 말을 꺼냈어요. 그런데 듣자마자 또 바로 미간을 찌푸리더라고요. 이쯤 되니 저도 슬슬 짜증이 났어요. 아, 미경아, 내가 장모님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할 때 뭐라고 한 적 있어? 너 우리 할머니 결혼하고 뭐 얼마나 봤다고 그래? 그리고 할머니가 와서 뭘 얼마나 불편하게 한다고 현우 돌반지라도 하나 주겠다고 그 어르신이 저 멀리서 오시는 거야. 그럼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이렇게 마냥 짜증낼 일이냐고. 이때 제가 마음속 이야기를 작정하고 하는 티가 나서 그런지 장모님은 방에서 나오시려다가 안 나오시고 듣고만 계시더군요. 마주쳐봤자 또 잔소리 들을 게 뻔해서 그냥 옷 걸쳐 입고 밖으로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곧 금요일이 되어 할머니가 올라오셨는데요. 직장에서 일찍 퇴근하고 나와서 중간에 할머니를 태웠어요. 할머니는 지분이 다 없어질 정도로 손도 많이 고되어 보이고 그렇게 작은 몸으로 또 뭘 그렇게 손주를 챙겨주겠다고 바리바리 싸우셨는지 몰라요. 매실이며 참기름이며 온갖 것들을 다 들고 오셔더라고요. 아니 할머니, 뭘 이렇게 많이 들고 왔어? 이거 다 우리도 사 먹는 건데. 할머니는 아무렇지 않게 말하시더라고요. 영훈이 너 속 안 좋아서 잘 탈났잖아. 그럴 땐 매실이 직방이야. 이거 따뜻하게 끓여서 먹으면 돼. 간만에 할머니와 같이 움직이다 보니 내가 참 내 본가 가족들을 많이 못 돌봤구나 생각이 들더군요. 정작 아내는 본인 가족들과 툭하면 만남을 갖고 저는 거기에 낯선 사람처럼 어정쩡하게 끼어 있는데 말이에요. 아무튼 그렇게 운전해서 집으로 들어갔더니 장모님은 안 보이시더라고요. 아내는 저와 함께 들어서는 할머니를 보더니 그래도 안 좋은 표정으로 인사는 하더군요. 할머니는 손주 며느리가 귀여우셨는지 연신 손을 잡고 놓지 않으셨고요. 그래서 저도 좀 딱딱해진 마음을 풀고 아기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아내가 방에서 아기를 안고 나오는데 여전히 똥 씹은 표정인 거예요. 할머니, 여기 아기 보세요. 이제 막 쳐다보고 있어요. 할머니는 활짝 웃으면서 차마 만져보지는 못하니 눈으로만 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잔뜩 거칠어진 손으로 아내의 손을 잡더니 아기 반지해주라면서 누르스름한 봉투를 주시는 거예요. 얘 아가, 이거 받아. 내가 준비해왔어. 고생이 아주 많았어. 장하네 그려. 그런데 아무리 시댁 가족들에 대한 마음이 온도가 아무리 다르겠지만요. 아내는 내내 얼굴을 펴지를 않고 아주 꼿꼿한 자세로 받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휙 일어나서 방을 나가버리더군요. 슬슬 짜증이 쌓이려던 찰나에 시계를 보니 어느새 저녁 일곱 시가 된 거예요. 저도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아무래도 시간대가 생각보다 늦어졌고 그렇게 먼 시골도 아니지만 다시 되돌아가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할머니에게 일단 쉬라고 하고 저는 나가서 아내에게 말을 했어요. 솔직히 별로 말을 걸고 싶은 기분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얘기를 했는데 아내의 반응에 저는 눈이 확 뒤집어져 버렸고 아기가 깨건 할머니가 놀라서 나오시건 간에 고함을 막 지르게 되었습니다. 저 미경아, 할머니 오늘 하루 주무시고 가게 하자. 나도 예상한 건 아니었는데 그래도 시간이 너무 애매해서 얼른 저녁 같이 준비해서 먹고 일찍 쉬시라고 할게. 이 말조차도 저는 아내 눈치를 꽤 보면서 한 말이었는데요. 제가 맨날 이런 식으로 맞춰주기만 하니 아내는 제 말에 저따위 반응을 보인 걸까요? 뭐? 주무시고 간다고?
나한테 말도 안 했잖아. 갑자기 이렇게 오빠 마음대로 일정을 잡아버리면 어떡해? 그냥 왔다 가신다고만 이야기했잖아. 왜 말을 바꿔? 저는 혹시나 할머니 들으실까봐 목소리를 낮추면서 화가 끓어오르는 걸 겨우 눌러가며 말을 했어요. 아, 나도 그러려고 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됐어. 그건 미안하게 생각한다고. 그래도 우리 집에 찾아와 주신 어른이고 남도 아니고 내 할머니야. 내가 이렇게 부탁한다고. 어? 오늘 하루 주무시게 하고 내일 모셔다 드릴게. 아니 그랬더니 아내는 아주 날카롭게 소리를 빽빽 질러가며 할머니가 있건 말건 상관을 안 하더군요. 아 몰라. 오빠는 왜 맨날 멋대로야? 가뜩이나 할머니는 좀... 아니 오빠는 나 입덧 막달까지 했던 거 알잖아. 내가 얼마나 냄새에 예민한지 잘 알면서 짜증나. 할머니는 어디서 주무시게 할 건데? 저 작은 방 거기 아기도 가끔 들어가서 노는 곳인데 할머니들 냄새 배이면 어쩌려고. 아까도 할머니들 특유의 냄새가 막 코를 찌르는데 솔직히 오빠도 그거 느꼈잖아. 아니야? 안 그래도 힘든데 왜, 왜 이렇게 일을 만들어 자꾸. 이렇게 되니 저는 입이 딱 벌어져서 아내의 입만 쳐다보게 되었어요. 아내가 정말 눈치가 지독하게 없고 사리 판단이 안 되는 건지 그 와중에도 지 할 말만 하더군요. 아, 지금 안 늦었잖아. 지금 밖에 그렇게 어둡지도 않고, 그리고 내일 토요일이고 오빠 회사도 안 가잖아. 얼른 차로 모셔다 드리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방법이 있는데 굳이 나를 이렇게 괴롭히는 거야? 애기 방에 냄새도 배일 거고 밥도 또 어떻게 하고 내일은 도우미도 안 오는데. 오빠 진짜 두 번 말하게 하지 말고 빨리 모셔다 드리고 와. 얼른! 이때 저는 순간적으로 너무 화가 나서 안경 벗고 다시 아내를 노려봤어요. 온몸이 다 떨리면서 정말 얘는 나를 남편도 그 무엇도 심지어 자기가 신고 있는 슬리퍼조차로도 취급을 안 하는구나 싶었어요. 그러면서 머릿속으로 빠르게 스쳐가는 장면들, 우리 부모님과 누나가 아내 눈치 보며 허겁지겁 쫓기듯 삼십 분 만에 일어나던 모습이며 문틈 사이로 눈치를 보고 계시는 할머니의 모습 등 정말 많은 것들이 저를 혼란스럽고 역겹게 하더군요. 이윽고 저는 입을 열었습니다. 미경아, 나가.
나가라. 좋은 말 할 때 지금 나가, 얼른. 아내는 눈이 휘둥그레지면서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저를 보더군요. 뭐? 오빠, 지금 나한테 뭐라고 했어? 나보고 나가라고 한 거야, 지금? 오빠 미쳤어? 저는 손짓을 대충 하면서 쫓아보내는 말을 했어요. 어, 나가. 당장 나가. 장모님한테 가. 네 엄마한테 가. 집에 가. 나더러 지금 여기서 나가라고? 반복해서 저는 계속 똑같은 말만 했어요. 아내는 기가 막히다는 태도로 저한테 바득바득 따졌지만 기계적으로 저는 나가라고만 했고 이내 아내의 목소리는 공기를 찢듯 더욱 날카로워지고 아주 핏대를 올리더라고요. <laughs> 내가 왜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집에서 애 키우고 고생만 하는 나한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나보고 나가라고? 오빠 진짜 돌아버린 거 아니야? 그런 아내를 뒤로하고 방 쪽을 보니 잠들어 있는 아기 옆으로 불편하게 앉아 계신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어요. 당혹스럽고 난감하고 무척이나 무안한 얼굴이셨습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고 숨을 크게 내쉰 뒤 아내를 현관으로 몰아냈어요. 나한테 뭐라고 하고 싶으면 일단 나가서 엄마한테 이르던지. 네가 밖에 나가서 집에 가는 건 미친 짓이고 우리 할머니가 집에 가는 건 당연한 거야? 너 우리 가족들이 우습냐? 아님 내가 우스워? 너 하라는 대로 다 맞춰주고 장모님이랑도 벌써 이게 몇 개월이야. 나 몇 달을 기약 없이 니네 엄마 모시고 군소리 없이 살았어. 그런 나한테 내 돈 주고 산 집에 내 가족들 일 년 사이 딱 두 번 불렀어. 그런데 내가 이렇게 대역죄인이 되어야 한다고? 네가 양심이 있으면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봐. 어? 진짜 쉴 새 없이 입에 모터 달린 듯이 말이 다다닥 나오더군요. 아내도 제가 안경까지 벗어던지며 화내는 모습을 본 적은 없으니 갈수록 입을 다물고 저를 노려보더니 이내 딴 곳을 쳐다보며 외면하더군요. 야, 다 싫으면 이혼해. 나도 싫어. 내 집에서 내가 내 자식 한번 퇴근해서 안아보는 것도 눈치 보이고 이 집에서 뭐 라면이라도 끓여 먹고 옷 갈아입고 어디 나가는 것도 눈치 보이고 나도 진짜 많이 참았다. 도우미를 이렇게 계속 쓰고 있는데 너는 내가 일해서 돈 벌고 있다는 생각은 안 하니? 근데 뭐 네가 고생을 해? 무슨 뭔 고생을 했는데? 그렇게 힘들어 죽겠으면 네 엄마 집 가서 거기서 살아. 난 네 장단 못 맞춰.
일단 우선 나가. 택시를 부르던지 알아서 가. 가라고! 저도 이 정도까지 몰아세운 건 너무하다는 생각도 들었지만 솔직히 분이 다 풀리지 않아요. 안방까지 들어가서 아내 잠바랑 가방을 챙겨서 현관에 던져놓고 나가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아내는 눈물이 그렁그렁해지며 짐을 갖고 나갔고 그날 저녁 장모님으로부터 전화가 몇 통 왔지만 받지 않았어요. 비밀번호도 바꿔버렸어요. 내 집을 본인 집처럼 드나드셨던 장모님의 꼴보기 싫어서 할머니 모셔다 드리러 나가는 길에 아예 번호를 바꿔버렸습니다. 할머니는 터미널까지 가는 와중에도 손주네 부부가 걱정스러워서 표정이 어두우시고 진짜 이게 다 뭐하는 짓인가 싶었어요. 누나한테 부탁해서 집에 와서 아기를 좀 봐달라고 했고 당분간 누나에게 얼마간 아이를 부탁하려고 돈을 얼마 정도 주었어요. 아, 여기서 들으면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저 장모님이 와 계실 때에도 수고 많으시다면서 한 달에 백만 원씩 드렸어요. 정작 아기 봐주는 건 도우미가 다 하고 장모님은 그냥 아내랑 배달 음식 시켜 드시고 티비 보고 누워 계신 게 다반사였는데 말이에요. 아내가 애 낳고 힘들었다지만 딱히 그 기간 동안 병원을 다녀야 할 정도로 힘든 것도 아니었고요. 밤에도 저나 아내가 번갈아 가면서 애기 봤지 장모님은 주무시게 했거든요. 다시 생각해봐도 제 잘못이 크네요. 제가 스스로 무덤을 팠던 것 같아요. 만만하게 보일 자리를 다 파서 스스로 무덤 안으로 들어가 놓고선 그걸 흙으로 덮고 삽질한 사람들을 욕했던 것 같아요. 아내는 꼴에 자존심은 있어서 절대 전화는 안 받고 장모님은 어디서 자기 딸을 쫓아내냐며 당장 와서 사과하라고 협박 문자만 매일 보내세요. 그걸 보니 다시 회복해볼 의지가 정말 조금도 안 생기네요. 솔직히 저는 장모님한테도 쌓인 게 너무나 많아서 다 들이받고 싶지만 더 지저분한 싸움 만들기 싫어서 참을 뿐입니다. 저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여자, 이 집안이랑 이혼할 겁니다. 여기까지 제 넋두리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